우리 아까 한 내용인데 자주 나오는 그림들이 있단 말이야. 왜 이거 좀 알아야 돼. 자, 다시 한번 여기 보세요. 지금 피큐 길이 구하는 건데 이 평면 있죠? 이 평면에 요 대각선은 뭐다? 수직이다라고 했어요. 그죠? 아시겠죠? 그죠? 수직이다. 아까 얘기했던 겁니다. 어. 왜? 얘랑 얘가 정사각형의 대각선이니까 수직이고, 알겠지? 이거랑 이것도 수직인데 얘랑 얘랑 평행이니까 요거랑 요것도 수직이다. 그지? 그럼 결국 한 점에서 만나는 평행하지 않은 두 직선과 수직이기 때문에 요 두 직선으로 만든 요 평면의 디비는 수직이고, 그러면 요 평면에 있는 모든 직선과 디비는 다 수직이라고. 아시겠죠? 음, 그때 에이지도, 요 에이지도 결국은 요 평면에 포함된 직선이다라는 거야. 이해됐지? 그래서 요 그림은 뭐 입체도형이다라고 생각하고 푸는 것보다 지금 요 면 있죠? 얘가 지금 한 평면이에요. 그지? 여기만 다시 그려주면 이렇게 된 거야. 요렇게, 요렇게, 예. 이렇게 됐고, 여기가 지금 C고 여기가 육인 거야. 여기가 A예요. 그럼 P는 어디 있겠어? 당연히 에이씨의 중점에 있겠지, 그지? 이해되지? 그럼 P에서 에이지로 내린 수선이란 말이야. 그럼 직각삼각형 이렇게 나오면 당연히 닮음을 활용해야 되겠지, 그죠? 한 모서리 길이가 육이다라고 했어요. 요 길이가 육이면 요 길이는 육 루트 삼이지? 아, 육 루트 이지, 그지? 그래, 안 그래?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얘가 육 루트 이잖아. 그럼 그거의 중점이니까 요 길이가 뭐야? 삼 루트 이, 요 길이도 삼 루트 이. 근데 요 길이는 육 루트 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맞죠? 자, 요각을 공통각으로 보면 요각이랑 요각이 같은 각이다라는 거죠. 이해되지? 그리고 얘는 정육면체의 대각선이고, 한 모서리 길이가 A일 때 정육면체 대각선 길이가 A 루트 삼인 거는 기본이야. 요런 건 음, 당연히 알고 있어요. 한 모서리 길이가 육이었으니까 얘는 육 루트 지금 삼이에요. 알겠죠? 그럼 요 안쪽에 있는 작은 지금 피큐 길이가 육 길이고 하는 거죠? 요 놈의 대응변이 큰 놈한테는 어디요? 여기죠. 얘가 대응변이에요. 그죠? 알겠지? 그리고 작은 삼각형의 요 얘가 빗변. 큰 삼각형의 빗변은 요거지.
이것 대 이거란 말이야. 이것 대 이거, 그지? 그럼 몇 대 몇이야? 삼 루트 이 대 육 루트 삼 하니까 육 루트 삼 대 지금 삼 루트 이란 말이야. 닮은 비가 큰 거랑 작은 거랑, 그지? 큰 거랑 작은 거랑 삼, 육 루트 삼 대 삼 루트 이란 말이야. 요거 약분하면 몇이고, 얘가 이고, 요것도 약분하면 몇이야? 얘 일 되고, 얘 루트 이 되고. 그러니까 루트 육 대 일이라는 거야, 그지? 그럼 얘랑 얘도 루트 육 대 일이니까 요 길이는 육에다가 루트 육 대 일이니까 루트 육 분의 일 곱해주면 되겠죠, 그죠? 알겠지? 여기다가 육이랑 루트 육 대 일이니까 육 곱하기 루트 육분의 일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이거 정리하면 몇이다? 루트 육이다 이렇게 된 거야. 알겠죠? 음. 이것도 잘 나오는 그림. 자, 네, 삼수선 정리 연습 문제, 삼수선 정리 다 설명해드렸고, 자, 이거 보자.